ESG가 돈이 되는 세상으로 ESG를 홍보 쇼로 씁니다. 겉포장만 뭐 친환경이고 보도 자료만 사회적 책임을 외치고. 그런데 세상은 바보가 아닙니다. 가짜 ESG는 더 큰 역풍을 이제 맞습니다. 여성경제인이 바로 서는 세상 여바세 운동본부의 허인순입니다. 요즘 ESG 너무 많이 들어보시죠? 도대체 말들은 많이 하는데 왜 ESG를 해야 하는 걸까요? 다들 아시겠지만 ESG의 E는 환경을 얘기합니다. 그리고 S는 사회적 책임을 얘기하고요. G는 투명 경영을 얘기합니다. 하지만 기업은 이런 멋진 캐치프레이즈에 따라서 경영을 하다 보면 뭐 매출이 늘까? 과연 수익이 생길까? 이런 의구심이 드시죠? 하지만 세상이 이제는 ESG가 돈이 되는 세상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. 오늘 찬찬히 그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당연히 가정이나 직장에서 탄소 배출을 줄이고 또 에너지를 효율화하면 우리가 환경을 우리가 더 지킬 수가 있겠죠. 하지만 그 범위를 더 뛰어넘어서 환경을 지키는 거에 이상으로 또 에너지 비용을 우리가 줄일 수가 있어요. 예를 들면 우리가 폐기물만 줄여도 폐기물 처리 비용이 절감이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ESG는 비용 절감 전략입니다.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환경 규제는 앞으로 비용 폭탄이 될 것입니다. 규제에 뒤처진 기업은 소비자에게 버림받기 전에 정부에서 먼저 <laughs> 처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ESG는 착한 기업이 되라는 게 아니라 위험을 미리 제거하는 보험 같은 그런 역할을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앞으로 똑똑한 소비자는 주문 버튼 누르기 전에 먼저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. 이 회사 믿어도 되나? 요즘에는 뭐 SNS를 통해서 너무나 많은 것들이 확인이 되니까요. 뭐 예를 들면 돌봄과 노동 환경을 무시한 기업이 아닌가, 또 직원, 협력사에게 갑질하는 그런 기업은 아닌가, 지역사회에 무관심하지 않나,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의 데이터들을 SNS로 다 검색을 하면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공감이 없으면 소비자에게 구매도 없습니다. 그리고 여성기업에게 가장 큰 자산은 사람입니다. 직원이 떠나지 않게 하고 또 우수한 인재가 들어오게 하고 고객이 브랜드를 신뢰하게 만드는 것, 이 모든 게 바로 사회적 책임의 힘입니다. 이제 세상은 점점 더 뒷면을 보려고 합니다.
우리가 본질이라고 알고 있었던 것들에 대해서 요즘에 너무 많이 <laughs> 뒤통수를 맞지 않습니까, 우리가? 그렇다 보니까 우리 똑똑한 소비자들도 그 이익이 깨끗하게 만들어졌나, 혹시 그 뒤에 또 부정한 뭐 어떤 커넥션이나 비리가 있지 않나 하고 의심하고 또 우리 소비자들은 검증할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투명 경영은 이상이 아니라 브랜드의 방패입니다. 신뢰받는 기업은 그래서 위기가 와도 무너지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소비자들은 실수보다는 거짓과 부정, 부패를 더 미워하니까요. 그래서 투명 경영 없이는 이제 기업의 이미지는 허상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투명성이 신뢰가 되고 또 그 신뢰가 매출로 이어지는 그런 세상이 온 것입니다. 일부 기업들은 ESG를 홍보 쇼로 씁니다. 겉포장만 뭐 친환경이고 보도 자료만 사회적 책임을 외치고. 그런데 세상은 바보가 아닙니다. 가짜 ESG는 더 큰 역풍을 이제 맞습니다. 신뢰를 잃으면 매출은 순식간에 떨어집니다. 그래서 ESG 진짜로 안 할 거면 차라리 하지 않는 게 기업 이미지를 더 지키는 방법이 되었습니다. 여성 경제인의 경영은 원래 ESG였습니다. 돌봄을 알고 또 현장을 알고 또 정직하게 성장해온 기업들이 많습니다. 이제 그 진짜 가치를 우리가 보여줄 차례가 되었습니다. ESG를 하면 브랜드 가치가 올라갑니다. 브랜드 가치가 올라가면 가격 저항이 사라지고 매출이 상승합니다. ESG는 도덕이 아니라 전략입니다. 우리 여성기업이 살아남고 더 크게 성장하기 위한 비즈니스의 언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성 경제인 여러분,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이제 도래했습니다. 최근 몇 년 전부터 국내 대기업들과 공기업들은 ESG로 가치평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중소기업에서는 또 우리 특히 여성기업들은 대기업과 공기업의 협력사로 일할 시에는 반드시 자체적으로 ESG 시스템을 도입해서 운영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수출 기업들의 경우에도 이젠 수출을 하려면 ESG 패스포트가 필요한 그런 현실이 되었습니다. 또 정책자금이나 투자 심사를 받을 때도 ESG는 가점 요소로 현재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아마 머지않아 가점이 아니라 이제는 뭐 반드시 실천해야 되는 아마 필수 항목으로 곧 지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